2021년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였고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다준 배틀필드 2042가 나온 지 벌써 1년이 넘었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전작들의 장점을 가져오지 못한 게임 시스템, 여전히 많은 버그, 게임에 대한 이해도는 낮고 소통은 안 한 개발진들, 이딴 게 배틀필드냐라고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시즌4가 시작되는 지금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었고 이 게임을 돌아볼 겸 리뷰를 만들어봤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추억팔이 영상이네요. 자, 그러면 280시간을 하고 느낀 배틀필드 2042의 총체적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배틀필드 시리즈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자면 EA 다이스에서 개발한 대규모 FPS 게임으로 다양한 무기와 장비를 이용해 넓은 전장에서 전투를 하는 게임입니다. 싱글플레이 캠페인 역시 존재합니다만 이번 2042에서는 멀티플레이에 집중하겠다는 명목하에 사라졌습니다. 대신 유튜브나 배필 공식 홈페이지 등 게임 외적 컨텐츠를 통해 스토리가 전개되는 방식입니다. 2042는 크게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더 많은 거점을 점령해 상대방 진영의 증원을 고갈시키는 Conquest 모드, 상대 진영의 거점을 차례대로 점령하거나 거점 방어를 하는 Breakthrough, 그리고 전작들의 요소를 가져와 자신만의 게임을 만드는 샌드박스 모드, 배틀필드 포탈. 이번 리뷰는 Conquest를 중점으로 하여 건플레이, 스페셜리스트, 맵, 탑승 장비 이렇게 네 가지의 항목을 자세히 리뷰하는 방식입니다. 조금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바로 시작하죠. FPS에서 가장 중요한 건플레이. 건플레이 자체는 재밌었습니다. 호불호가 조금은 갈릴 수도 있지만 에임 불고인 저로서는 타 게임에 비해 반동 제어 같은 난이도가 쉬워서 부담 없이 즐겼습니다. 옆 동네 게임과 비교하면 부족하지만 사운드나 타격감도 무난하고 플러스 시스템이라는 실시간 파츠 변경도 굉장히 유용했죠. 취향 따라 총구, 손잡이, 조준경, 탄창을 신속하게 바꿔 플레이하는 경험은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총기 간의 밸런스는 초기에는 영 좋지 못했습니다. 근거리 총 주제에 중거리까지 쓸어버리거나 높은 데미지로 중장거리를 쓸어버리는 총 등 특정 무기만 쓰게 되는 현상이 일어났지만 현재는 양호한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기가 적다는 비판점은 지속적인 신규 총기 추가와 포탈 무기 이식 등으로 어느 정도 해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신규 총기의 밸런스가 막장이 아닌 이상 건플레이는 크게 흠잡을 게 없을 것 같네요. 스페셜리스트. 배틀필드의 정통적인 병과 시스템을 없애버리고 많은 사람들의 호불호를 일으킨 변경점이죠. 저는 솔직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자유롭게 무기와 가젯을 변경하고 특정 상황마다 스페셜리스트를 바꿔 플레이하는 것은 오히려 병과 시스템이 불편하게 느껴질 정도로 재밌었습니다. 스페셜리스트는 각자 특수 능력들이 있고 한 명도 빠짐없이 개성있고 게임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죠.
다만 이 스페셜리스트 시스템에서 느낀 단점은 바로 분대원 간의 팀워크입니다. 스페셜리스트 혼자 공격하고 지원하고 회복하고 혼자 다 해먹으니까 분대원은 그저 스폰 포인트 역할만 하는 존재가 되어 분대 플레이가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내가 분대장이어도 팀을 이끄는 느낌이 안 든다는 것이죠. 특수 능력들은 게임을 다채롭게 만들었지만 특정 스페셜리스트만 픽률이 높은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시즌3 3.2 패치로 인해 이 시스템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됐는데 병과 시스템이 반쯤 부활했습니다. 총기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되 병과마다 선택할 수 있는 가젯이 제한되는 형식입니다. 병과 고유 장비와 특화 무기군이 생겨났고 포탈에 있던 장비들도 본편에 추가되면서 새로운 메타가 생길 것이라 예상됩니다. 이 패치로 인해 분대원 간의 팀워크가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네요. 2042 초창기 맵은 정말 처참했습니다. 128인에 맞게 거대화해진 전장은 많은 전투를 지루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거점 간의 거리가 너무 먼 게 큰 문제였는데 처음에는 이게 왜 문제인지 몰랐습니다. 이동할 때는 근처 아군 점령지에 스폰하거나 탑승 장비를 타면 그만이었거든요. 하지만 이 게임을 하면서 문제점들을 발견했습니다. 게임 후반부에 밀리기 시작하면 한시라도 거점을 되찾아야 하는데 걸어서 가면 한 세월이 걸리고 엄폐물이 부족해 적에게 당하기 일쑤고 탑승 장비 티켓은 다 떨어져 있고 수송기도 이미 갈려나가 있어서 후반부에 밀리면 총체적 난국입니다. 후방에 있는 거점을 탈환해야 인원이 분산되어 승산이 생기는데 앞서 말했듯이 분대 플레이가 안돼서 후방의 거점을 먹을 수도 없고 중앙에서만 치고박으니까 수백 점대 차이로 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이 점은 최근 스페셜리스트 패치와 병과 시스템의 복귀로 변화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만 시즌1부터 추가된 신규 맵들은 정말 만듦새도 좋고 재밌었습니다. 노출맵은 첫 신규 맵이라는 많은 사람들의 우려와 달리 절벽이라는 지형을 잘 이용했고 배틀필드 시리즈 전체를 통틀어 잘 만들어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좌초는 빠른 템포와 보병 위주의 전투를 지향하는 실내전으로 인해 정말 재밌었고 스피어헤드는 미래지향적인 분위기와 더불어 전체적으로 맵 구성이 알찼습니다. 그리고 칼레이도스코프, 부활, 궤도, 징조, 이탈 맵이 rework됐습니다. 칼레이도스코프는 지형 변화와 엄폐물 추가로 완성도를 높였고 부활은 전투구역을 완전히 바꾸어 확실히 게임의 템포가 달라졌고 궤도는 로켓으로 가는 큰 길에 커다란 잔해가 생기고 전투구역 변화와 새로운 지형을 소소하게 추가했습니다. 징조는 약간의 경기구역 수정과 오브젝트 변경을 했고 이탈은 시추선이 육지와 가까워지는 등 전체적으로 맵의 밀도가 높아졌습니다. 전체적으로 개활지를 줄이고 엄폐물 추가로 보병전은 확실히 편해졌지만 추가된 엄폐물 같은 오브젝트들은 대부분 파괴가 불가능해서 지상 장비들이 움직이기 힘들다는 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만족했고 앞으로 나올 맵들도 이 정도 퀄리티로 나온다면 저는 대환영입니다.
시즌1이 시작하기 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탑승 장비는 다이스가 이 게임에 대해 얼마나 이해도가 낮고 무관심한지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볼테와 호버크래프트로 시작된 밸런스 붕괴는 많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이 두 탑승 장비는 단단한 맵집과 기동성, 높은 데미지를 보여줬고 특히 볼테는 너무 강력한데도 경량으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장갑차는 안습이었습니다. 탱크의 포시는 목 디스크 걸린 것 마냥 상하각도가 너무 좁았고 와일드캣도 애매한 포지션인 것은 마찬가지였죠. MAV는 수송기로 분류되기 전까지는 활용도가 낮았습니다. 셋 다 능동방어가 없어서 툭하면 미사일 맞고 뒤지고 C5 드론에 터지기 일쑤였죠. 이 때문에 공중장비를 견제할 수단이 너무 적었습니다. 이로 인해 말 그대로 날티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공중수송기인 하인드와 콘도르는 사기적인 성능의 50mm 포로 지상과 공중을 갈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이트버드. 이건 이 게임의 최대 적폐였는데 미친 기동성과 미니건 또는 20mm 포로 보병과 공중장비를 갈아버렸죠. 가장 큰 문제는 70mm 대인 rocket pack이었는데 높은 연사력과 파괴력으로 보병들을 몰살했습니다. 심지어 이 사기적인 장비가 공격기가 아니라 수송기로 분류되어 있었죠. 아파치와 슈퍼호컴은 전투기도 못 올라가는 고도에서 공중 똥싸개질이나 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사태는 8초의 lock-on 면역을 주는 flare와 대공장비의 짧은 lock-on 거리에 비해 너무 긴 헬기의 공격 사거리, 그리고 전투기보다 더 높은 고도로 움직일 수 있는 헬기, 이렇게 성능이 너무 사기적이다 보니 헬기는 2042의 적폐로 불렸습니다. 다행히도 시즌1 패치 전후로 상당히 개선되었는데 볼테는 장갑으로 분류되면서 찬밥 신세가 되었고 장갑차는 스페셜리스트 리즈가 나오면서 여전히 안습이지만 그래도 능동방어가 추가되었고 MAV는 수송장비로 분류되어 활용도가 높아졌으며 와일드캣만큼은 30mm 포의 상향으로 공중장비를 잡는 새로운 다크호스가 되었죠. 헬기도 장비의 위력과 연사력, 생존성 같은 부분들이 너프되면서 예전과 같은 위상을 떨치지 못하게 되었고 동시에 전투기의 버프로 인해 밸런스가 잡히게 되었습니다. 시즌1부터 탑승 장비들도 추가되었는데 이 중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것들은 스텔스 헬기와 EBLC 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텔스 헬기는 시즌1 때 정말 큰 이변을 갖고 온 장비입니다. 높은 데미지의 30mm 포, lock-on 면역을 갖고 있는 스텔스 모드와 지상 폭격까지. 기동성은 나이트버드만큼 좋아 많은 유저들의 원한을 샀고 몇 차례의 너프 끝에 시즌3가 돼서야 밸런스가 맞춰졌습니다. EBLC 램은 이 시즌2에 추가된 경장갑으로 기존의 장갑차의 무겁고 육중한 이미지와 달리 체력이 낮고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어서 신속한 플레이를 추구해 지금까지 느낄 수 없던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줬습니다. 이 차량이 빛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팀 투입 beacon인데, 투입 beacon을 설치하면 분대원뿐만 아니라 팀원 전체가 투입 beacon이 설치된 곳에 스폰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2042의 넓은 맵을 커버할 수 있는 중요한 장비가 되었습니다. 이런 밸런스 조정과 탑승 장비를 추가하면서 다이스는 하나의 칼을 빼들었는데 바로 장비 티켓을 매우 다양하게 분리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분명 밸런스는 확실히 잡히고 게임은 훨씬 편해졌지만 예전과 같이 4대4 dogfight라는 낭만적인 플레이를 못한다는 게 아쉽기만 합니다.
정말 수많은 고난들을 겪었습니다. 스팀 동접자가 3,000명대로 떨어지기도 하고 대규모 환불 사태가 일어나기도 하는 등 많은 사람들은 2042를 욕했죠. 다만 이 게임은 확실하게 개선의 의지를 보이고 있고 많은 변경점들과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초창기와 비교하면 정말 다른 게임이라 불려도 될 만큼 현재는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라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여론도 점점 좋아지는 것을 보니 괜히 뿌듯하기도 하네요. 게다가 완전히 달라진 게임 플레이 때문에 이번 시즌4는 정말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이 들어 더욱 기대가 됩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류의 영상이 처음이라 부족한 점도 많이 보이고 아쉬운 점도 많네요. 다음에는 좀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